저쪽에 뭔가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. 가보지 않을래?
이제 좀 고마워. 이 수프 진짜 맛있네. 멧돼지를 쫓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멧돼지가 저기 있는 지하 유적으로 도망쳐 버렸어. 쫓아 들어가 보니 엄청 큰 얼음나무가 보이더군. 내 몸은 순식간에 얼어붙어 버렸지. 깨어난 후 바로 뛰쳐나와 여기까지 오고 나니 힘이 다 빠져서 움직일 수가 없더구나.
얼음나무? 나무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나요?
그래, 나도 들어만 봤지. 직접 본 건 처음이야.
엄청 위험해 보이는데 저 유적 근처엔 안 가는 게 좋겠어.
맛있을지도 몰라. 바로 이거야. 승패를 결정짓는 식자재가 될 거야.
진정해, 향릉. 그런 건 먹는 게 아니야.
그건 먹어봐야 알지. 빨리 가보자.
또 가버렸어.
괜찮아. 난 걱정 말고 네 친구부터 쫓아가. 거긴 아주 위험하다고.
막 뛰어다니지 마. 유적 안은 위험하다고.
식자재는 바로
저길 봐. 뭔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. 맞으면 아플 게 분명해. 조심하라고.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! 우와, 이거 맞지?
우와, 상상 이상이야.
<laughs> 럭키! 희귀한 식자재야, 내가 간다! 우와, 뜨끈뜨끈하지? 합! 예! 아! 아! 얼음나무, 얼음나무, 맛있는 얼음나무.
얼음나무.
<laughs> 왜 너희가 부르면 어색할까? 어? 여기에 뭐가 또 있어?
이게 바로 사냥꾼 아저씨가 말했던 멧돼지 아닐까? 근데 이런 무늬는 처음 봐.
이 무늬 어디서 본 적 있어. 어디였더라? 아, 맞다! 리월 풍물지! 이 무늬... 맞아, 확실해! 멸종된 지 300년도 더 된 멧돼지야!
에? 그렇게 오래됐는데 어떻게 아직도 살아있는 거지? 일리 있어.
이 멧돼지는 너무 맛있어서 무분별한 사냥으로 인해 멸종됐다고 책에 적혀 있었어. 얼음나무와 멧돼지, 귀한 식자재를 두 개나 얻었어. 응, 이제 샘물 마을로 돌아가자.
뭐든 다 괜찮아.
얍.
여기 진짜 샘물 마을 맞는 거지?
그래, 맞다고 몇 번을 말하는가. 근데 자네가 찾는 사람들이 누군지는 전혀 모르겠군.
그럴 리가 없는데 그들 모두 샘물 마을에 사는 내 이웃이랑 친구라고.
이상하구만. 그럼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 거지?
뭐 떠오르는 게 있어? 왜? 인간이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다고?
그게 말이 돼? <laughs> 그렇게 말하니까 이해되네.
여전히 믿기지 않아.
하지만 그게 아니면 설명할 방법이 없잖아.
혹시 이름이 뭐요?
올라프라 하네.
어? 이 이름을 족보에서 본 적 있어. 항렬은 기억나지 않지만 확실히 본 적 있는 이름이야.
그렇다면 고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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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.. 아무튼 왕 고조 할아버지네요.
이런 신기한 일이 다 있다니.
<laughs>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엔 가족 상봉을 이뤘네요. 축하해요. 울라프 아저씨, 혹시 우리 요리 대결하는 거 구경하러 오실래요?
아, 맞아. 부룩에게 요리 대결에 대해 들었어. 그리고 장소는 내가 이미 마련해놨어. 모두 날 따라와.
우리 식자재는 모두 준비됐어요. 언니는요?
물론 준비됐지. 대결할 때 지크프리아가 내 조수 역할을 맡을 거야.
그럼 바로 대결을 시작하지. 이 대결의 심사는 내가 맡으마. 걱정 마. 아무리 부룩이랑 친분이 있다 해도 심사는 공정할 테니까.
그럼 부탁할게요. 여행자 페이몬, 어서 가서 준비하자.
<laughs> 우리도 참가하는 거야?
당근이지. 부룩 언니도 조수를 찾았으니 너희들도 내 조수가 되어줘야지. 너희만 믿을게.
어째서 조수가 돼버린 거야. 맛있는 걸 위해서라면 알았어. 페이몬도 노력할게.
우선 식자재 말인데 요리의 포인트가 될 만한 게 필요해. 마땅한 식자재를 못 찾았어. 뭐가 좋을까? 그래, 그거야. 흰 무를 사용하는 게 좋겠어. 무를 빻거나 채 썰면 시원한 맛이 나. 꽃 모양으로 조각해 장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일석이조지. 흰 무를 좀 찾아줘. 근처에 있을 거야. 맞다. 깨끗이 씻어야 해. 바로 요리에 넣을 거니까.
호숫가로 가서 흰 물을 깨끗이 씻자.